지금부터 이 저승의 여러 신들이 망자 김철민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도록 하겠다. 여봐라! 이 저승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신인 단소살인마, 어, 보기만 해도 벌벌 떠는 신, 단소의 신, 단신을 들라!
아우,
어,
어, 깜짝이야.
그만하고. 어, 너 진짜 왜 그래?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달 미쳤네.
그 유행어 좀 그만하면 안 되냐?
셀럽들이 이거 완전 좋아하는데 안 할 수가 있어야지 이거.
무슨 셀럽들이 다 따라해 임마. 내가 아는 셀럽은 야 콧방귀 끼던데?
싱, 싱. 콧방귀도 안 나온다 얘.
그, 그거, 그거 뭐냐? 네가 짠 거냐?
아, 이거 유병 유병재가 줬는데?
뭐?
너 잘못 줬어 유병재 이거.
임마 신문이나 해.